안녕하세요. 스윗 아일랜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의 신상 hot place 코코카리브를 소개해드릴게요. 카라반 감성의 카페 인디어라운드에서 함께 운영하는 곳이랍니다. 멕시코 칸쿤을 모티브로 한 스타일로 수영장과 평상을 대여하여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. 코코카리브는 예약제 수영장으로 오전, 오후 네 시간 삼십 분씩 나눠서 하루 최대 열두 팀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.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정말 깔끔하고 예뻤답니다. 버너를 대여해 고기를 구워 드실 수도 있고 외부 음식 반입도 된다고 하니 다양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국적인 감성으로 숙박을 따로 하지 않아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코코카리브 추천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스윗 아일랜드를 더 sweet하게 만든답니다.